함께 오늘 나누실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4장 47절 말씀 한 구절을 읽겠습니다. 신약성경 102쪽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이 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누가복음 7장 47절의 말씀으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라는 제목, 시작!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제목이 혹시 뭔지 여러분들, 혹시 오후 예배 때 제목이 뭔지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반대로 지난주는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사랑하시는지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말 그대로 온전한 사랑, 처음 사랑 그대로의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죄로 가득한 존재인 우리를 위해 이러한 사랑으로, 그러니까 온전한 사랑으로, 나눠지지 않는 사랑으로, 처음 사랑 그대로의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동일하게 영원히 사랑하시는 줄로 믿으시면 아멘합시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변하지 않는 사랑, 온전한 사랑, 나눠지지 않는 사랑, 그러니까 초점이 분명한 사랑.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자, 그렇다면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 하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사랑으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도 주님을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도 주님을 주님이 사랑하시는 그 사랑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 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있다. 있다. 아, 있다가 없다. <laughs> 있다가 없네요. 분명히 참 두 사람, 두 분, 한 분. 자, 우리도 그렇게 사랑할 수 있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요. 기회를 드려요. 믿음을 가지시고. 뭐, 여러분들 테스트하는 건 아니고요. 우리도 그런 사랑할 수 있다. 자, 다시 한번요. 이론적으로. <laughs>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하다. 그러면 자, 다시 한번. 이론적으로도 불가능하다. 그럼 뭐예요 도대체? <laughs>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여러분 어떨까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게 진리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성경이 우리를 향해서, 주님이 우리를 향해 뭐라고 얘기하느냐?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를 사랑하라고, 너도 나를 사랑하라라고 주님 말씀하신다. 그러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 없다?
자신 있게 얘기하셔도 됩니다. 우리도 주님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게 성경의 이론입니다. 이론. 성경의 진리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러분들 중요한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여러분 정확하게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그 혼동되면 안 되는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어디에 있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품으로 우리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의 성품을 닮았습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어요. 비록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인으로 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지금이 많이 어렵고 많이 힘겨운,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이게 이론적으로도 가능할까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는 있지만, 이론, 그러니까 말하면 성경적으로 보자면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처럼 우리도 주님을 사랑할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러분들 우리가 정말로 이것이 가능하냐라는 걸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 되는 거죠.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우리를 그저 그냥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만 보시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리 사랑으로만 보시는 사랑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사랑을 너한테 줄게, 너는 안 줘도 돼, 이런 사랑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와 쌍방간의 사랑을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서로 간에. 그래서 주님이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세를 향해서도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주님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도 모세도 친구라고 부르십니다. 친구. 그리고 또 이스라엘을 뭐라고 부르시냐면 신부라고 부르세요. 그러니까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이야기하신다고요. 한번 말씀을 찾아볼까요? 이사야 41장 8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모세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모두가 다 뭐냐? 주님의 벗 친구, 이렇게 얘기해요. 주님의 벗 친구. 그리고 출애굽기 33장 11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눈의 아들 젊은 수종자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모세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친구라고 불러요. 자, 이사야 61장 4절 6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다시는 너를 버림받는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그 다음에 계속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친구도 서로를 향한 우정과 사랑이 있잖아요. 일방적이지 않잖아요. 쌍방이잖아요. 신랑과 신부는 신부만 사랑하면 됩니까? 신랑만 사랑하면 됩니까? 둘 다 사랑해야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단순하게 한쪽에서만 사랑하는 사랑의 관계를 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동등한 사랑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짝사랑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친구로서 물론 또한 신랑과 신부로서. 이게 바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고 저와 여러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도 그렇게 사랑할 수 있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이 창조의 원리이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다시 한번 처음으로 돌아와서 물어볼게요. 우리 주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처럼 우리도 주님을 향한 사랑을 할 수 있다. 아멘. 자, 이거를 먼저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단이 저와 여러분을 혼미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사랑할 수 없어. 그러면 사랑할 수 없으니 안 하는 게 편하죠. 그죠? 그러니까 사랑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안 해도 괜찮잖아요. 사랑할 수 있다고 하면 그래도 사랑하셔야 되잖아요. 여기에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수 있어 하면 사랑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할 수 없어 하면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안 하시잖아요, 사랑을. 그러니까 대답을 못 하는 거죠. 주님을 사랑하느냐 물어보면 어디서 들은 거는 우리가 있어요. 주님이 아십니다. 얘기를 하시는데 주님이 아십니다. 왜 이렇게 목소리 깔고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그런 사랑을 정말 한 사람이 있을까라는 걸 우리가 한번 찾아볼 때에 아주 고귀한 사람을 찾아버리면 여러분들 우리가 실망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뭐 다니엘 같은 사람, 그 사람 꼴 보기도 싫죠, 그죠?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을 수가 있어요, 그죠? 어떻게 그 풀무불에 들어가고 사자굴에 들어가면서도 한 번도 원망도 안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우리랑은 다른 인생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다니엘 같은 사람을 자꾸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저기 뭐랄까 이제 자꾸 이제 뭐랄까 이제 우리 주눅이 들어요. 그리고 열등감이 생겨요. <laughs> 다니엘이니까 그렇지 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랑 비슷한 사람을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이냐? 오늘 본문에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본문에 나오는 사람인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그 누가복음을 함께 큐티를 통해서 만났던 인물인데 따라합시다. 마리아. 사실은 여기에서 누가복음에는 이 여인이 마리아라고 정확하게 기록되진 않아요. 어떤 여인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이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따라합시다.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한 넘치는 사랑을 가진 여인이었어요. 사실 그녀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사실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예수님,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인 줄 알았더라면 이 여인을 만나주셔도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여인은 동네에서 소문난 여인이었어요. 무엇으로 소문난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부정한 여인으로서 소문나 있는 여인이었던 거죠. 가까이 할 수 없는 여인, 죄인이었던 여인. 그래서 아마도 이 여인은 이전에 삶에서 정말로 부정한 삶을 많이 살고 누가 보더라도 이 사람은 아, 저 사람은 안 돼, 이렇게 손가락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았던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이 여인의 삶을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그동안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사람들을 사랑하고 세상의 물질을 사랑하고 또 쾌락을 사랑하면서 세상을 향해서 그렇게 살아갔던 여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우리 여기 있는 분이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죠. 이분은 더 안 좋은 인생을 살았던 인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정말 고귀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누구에 비해서는? 이 막달라 마리아에 비해서는. 물론 다니엘에 비해서는 조금 어떻습니까? <laughs> 네, 우리가 좀 그레이드가 낮다고 좀 할 수가 있겠지만 그래도 이 막달라 마리아보다는 아, 그래도 우리는 좀 나은 인생. 근데 막달라 마리아는 그만큼 못한 인생이었던 것이죠. 막달라 마리아의 행동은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얼마나 철저하게 그 삶을 지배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인생을 보여줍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서 들어가셔서 사람들을 만나시고 거기서 식사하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 길로 곧장 이 바리새인의 집으로 달려가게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막달라 마리아는 당시 꽤나 유명한 여인이었어요. 바리새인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었는지 다 알 정도로 동네에서 소문난 여인이었습니다. 그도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사실은 이제 그 남자들이 이렇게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남자들이 모여서 무엇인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을 때 뭔가 이렇게 특히 이제 뭐 어떤 중요한 사회적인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지식을 나눈다든지 아니면 철학적인 이야기를 한다든지 어떤 교훈과 배움에 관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거를 당시의 고대 사회에는 이걸 굉장히 높은 수준의 뭐라고 할까요? 남자들의 전유물로 여겨 있었거든요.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은 아닌데 고대 사회는 그랬어요. 그래서 철학을 하면 여자들은 철학을 하면 안 되고 남자들만 철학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남자들이 이렇게 다 모여있는 자리에서 거기에 여자가 불쑥 나타나는 것도 여러분들 이거 굉장히 실례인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사회적인 통념상 있을 수 없는 일인 거죠. 게다가 여러분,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에요? 부정한 여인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리새인의 집이었다는 걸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리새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당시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던 사람이에요. 남자들만 모여서 거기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있을 때 부정한 여인이고 율법에 완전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었다고 당대에 자부하고 있었던 바리새인 집에 이 여인이 왔을 때 바리새인은 그것 자체만으로도 어떻습니까? 그 집의 주인은 싫은 거예요. 이 여인이 우리 집에 들어왔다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뭐 해야 될 일이냐, 소금 뿌려야 될 일인 거죠. 당시 고대 사회에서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막달라 마리아는 이런 모든 상황들을 개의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계셨기 때문이었을까요? 그곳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에 대한 자신의 사랑이 자신을 향해 쏟아질 모든 비난과 손가락질의 총량보다 누구를 사랑하는 사랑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훨씬 더 컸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비난을 받더라도, 어떤 손가락질을 받더라도, 어떠한 욕을 먹더라도 내가 예수님을 향한 사랑보다 클 수 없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사랑으로 모든 것들을 극복해내게 된 거죠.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 앞에 막달라 마리아가 섰을 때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가 얼마나 자신을 사랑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하는데요. 오늘 본문 47절에서 정확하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사랑함이 많음이라. 아멘. 사랑함이 많았던 거예요. 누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막달라 마리아의 마음속에, 삶 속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았던 거예요. 모든 두려움과 손가락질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다가올 수 있었던 한 가지 이유가 뭐냐면 이 여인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았기 때문에 그 모든 두려움을 다 뚫고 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사랑이 많았기 때문에, 사랑이 넘쳐났기 때문에 모든 문제와 걸림돌도 예수님을 향한 이 막달라 마리아의 걸음을 멈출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해 나아감으로 인해서 자신이 치러야 할 대가를 염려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염려 안 했어요. 그저 예수님을 만나고 그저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라면 자신의 옥합 정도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여러분. 굴욕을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감수할 수 있었던 거예요. 왜요? 누구를 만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막달라 마리아의 사랑이 여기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이 사랑이 보여졌어요. 많은 사랑이 있다는 걸 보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많은 사랑은 단순하게 사랑의 총량이 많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여기서 이 많은 사랑이라는 걸 무슨 사랑을 얘기할까요? 완전한 사랑을 얘기하는 겁니다. 가득 찬 사랑. 따라합시다. 가득 찬 사랑. 그건 뭐예요, 여러분들? 완전한 사랑, 온전한 사랑, 처음 사랑, 하나님의 사랑인 것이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아침에도 그랬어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죽어서 안치된 무덤을 향해서도 가장 먼저 달려갑니다. 누구보다 먼저 달려가요, 여러분들? 제자들보다 먼저 갔어요, 여러분. 그 무덤에 예수님이 없다는 사실도 누가 먼저 알려줍니까, 여러분들? 이 마리아가 먼저 제자들에게 알려줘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은 3년 반 동안이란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망가고 배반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 배반 안 했습니다. 예수님이 죽었잖아요. 끝났잖아요. 게임 오버잖아요. 모든 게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죽음조차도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랑조차 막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무덤에도 가장 먼저 달려갔던 거예요. 그리고 무덤에 도착했을 때 빈 무덤도 가장 먼저 보게 되었고, 놀랍게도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사람도 누구였습니까? 이 막달라 마리아였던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나 여러분, 이미 죽었던 예수님이잖아요. 죽은 예수님이잖아요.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네, 죽었잖아요. 그러나 그 죽음조차도 예수님을 향한 막달라 마리아의 사랑을 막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문제가 되지 않았던 거예요. 예수님 죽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향한 사랑은 죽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죽음의 자리였던 무덤에서 그 누구보다 먼저 생명의 부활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간절하게 예수님을 찾는 마리아에게 처음으로 다가오셔서 다정하게 부르십니다. 어떻게 부르신 줄 아세요? 마리아야 부르십니다. 얘야 부른 것도 아니고요. 여인아 부른 것도 아니고 그 여자의 이름을 정확하게 부르십니다. 마리아야. 막달라 마리아는 오직 예수님을 향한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던 여인이었어요. 그녀에게는요, 생명도 죽음도 초월하는 사랑으로, 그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보면 200데나리온이나 되는 그러니까 말하자면 2년치 연봉, 지금 2년치 연봉하면 얼마 정도 될까요? 예를 들어서 한 뭐 그냥 기본적으로만 3천만 원 칩시다. 그냥 6천만 원짜리예요, 여러분. 향수 하나가. <laughs> 여러분 집에 있는 향수 제일 비싼 거보다 몇 배가 더 비싸겠죠, 그죠? 얼마나 비쌀까요, 여러분? 한 번에 여러분들 거의 1억을 쓴 거예요, 1억을. 1억을 깨트린 거예요, 여러분. 그럼 여러분 아깝습니까? 안 아깝습니까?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제가 조금 죄송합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해봤어요. 깨트리긴 깨트리지만 어쨌든 막 떨어지는 거 잡아가지고 <laughs> 떨어지는 거 이렇게 싹, 그거만 해도 몇백만 원어치가 될 거 아니에요. 깨트리는 거 일단 깨트리고, 그죠? 네.
그런 마음인데 그런 마음도 없는 거예요. 왜냐? 그것도 조차도 아까운 게 아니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둘 중에 하나였던 겁니다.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절대적으로 사랑하든지 아니면 절대적으로 사랑하지 않든지 둘 중에 하나지, 그냥 어영부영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었던 거예요. 향유 붙고 그냥 어느 정도 내가 가져가고 이런 사랑이 아니었던 겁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그 사랑의 비밀을 알았던 거예요. 죄인이었잖아요. 부정한 여인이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달라 마리아는 그런 사랑으로 사랑을 했습니다. 그것을 삶으로 보여준 것이었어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문제 많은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온전한 사랑, 처음 사랑으로 사랑한 것을 보여준 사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향한 이런 사랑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그거는 교과서고 이론이고, 아니, 그거는 뭐 누구나 할 수 있어서 나는 안 되지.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무엇 때문에 우리는 이런 사랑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 어쩌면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우리는 처음부터 우리는 그런 사랑을 할 수 없다라고 아예 마음을 먹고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요, 여러분. 좀 마음 아픈 얘기지만 그래야 세상 것도 좀 사랑할 수 있고 다른 것들의 마음을 둘 여지들을 남겨놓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온전히 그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것만 봐야 되는데 여지를 남겨놓는 거죠. 조금 이렇게 여지를. 결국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진실은 우리는 그런 사랑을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토록 인정하기 싫지만 주님보다 더 좋은 것, 주님보다 바라볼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뷔페 가면 먹을 거 많습니까? 없습니까? 많아요. 그런데 뷔페 가서 먹고 오신 다음에 별로 먹을 게 없더라 그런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안 그런가요? 차라리 단품으로 나오면 맛있게 먹었다 그래요. 근데 뷔페 가면요, 어려워. 더 어려워요. 웬만한 건 성도 안 차요, 이제. 왜 그럴까요? 많으니까. 너무 많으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지금 어떤 사랑을 하고 있을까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처음 사랑을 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처음 사랑이 아닌 이유가 있다면, 내게 정말로 주님을 향한 사랑이 처음 사랑이 아닌 이유가 있다면, 주님의 사랑이 내게 부족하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내 마음이 나눠져 있기 때문일까요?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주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들어야 될 그 어떤 말보다도 가장 귀한 말씀, 가장 좋은 말씀, 가장 사모하는 말씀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오늘 보면 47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랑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적게 받으면 적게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얼만큼 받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계십니까? 처음 사랑을 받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온전한 사랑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내가 대답해야 할 차례인 것이죠. 나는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 그저 조금만 사랑하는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사랑을 많이 받고 사함을 많이 받은 사람은 많이 주님을 사랑합니다. 적게 사랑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적게 사랑할 수밖에 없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정말로 주님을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아니 온전한 사랑을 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정말로 주님이 나를 향해서 여러분들 물어보신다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여러분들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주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야겠죠. 주님, 여전히 부족하지만 온전하고 완전한 그 사랑에 나도 주님을 사랑하기 위해 지금 고군분투합니다. 내가 주님을 온전하게 지금 사랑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나는 지금 아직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 사랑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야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정말로 주님을 향한 온전한 사랑을 사랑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